베드로전서 3장 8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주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되 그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계속 반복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늘 앞에 나오는 본문에 이제 구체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상기시켰던 정체성 중에 하나는 나그네이고요. 이 정체성은 영원히 머물 곳이 아니라는 정체성이죠. 우리가 영원히 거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이고 이것을 믿고 바라보고 사는 것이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이 나그네라는 믿음을 잘못 받아들이면 삶의 허무가 되거나 아니면 극단적 쾌락주의로 넘어질 수도 있고요. 근데 예수 안의 나그네는 하늘의 귀한 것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이 믿음은 현재의 삶을 더 소중하게 살게 하는 믿음이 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오늘 이 구체적인 권면이 시작되기 직전에 왕 같은 제사장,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말씀 가운데 왕 같은 제사장에 대한 정체성을 이야기했는데요. 이 제사장은 죄인을 하나님과 연결시키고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우리의 이 땅에서의 정체성이고, 이 정체성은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삶을 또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도록 하는 정체성이 됩니다. 사명과 같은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이 정체성을 중심으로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곳곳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 직장, 이 모든 부분을 제사장의 정체성으로 바라보는 거예요. 직장에서도 제사장이고 나는 이 영혼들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그렇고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 또 벌어지는 사건들도 이 정체성으로 바라보면서 사는 겁니다.
이렇게 살면 얼마나 우리 삶이 귀할까, 하나님 보시기에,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베드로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얘기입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삶의 현장에서 선을 행하면서 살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면 고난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 이전 말씀에서 베드로가 그럼에도 고난이 너에게 찾아올 것인데 그럼에도 이 정체성을 가지고 선을 행하면서 살라는 권면을 구체적으로 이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다른 사람들과의 그 관계 안에서의 그 태도, 특별히 권위와 질서 구조 안에서의 그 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나그네이면서 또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이 결국 이 땅이고 또 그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오늘 본문 이전까지 2장 그 중반부부터 시민과 정부, 그 제도, 또 종과 주인, 뭐 고용주에 대한 것들, 또 마지막으로 아내와 남편이라는 관계 안에서 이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섞여 살 때의 관계 가운데 또 어떻게 살지, 어떻게 선을 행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한 건 무슨 이유냐면 오늘 본문이 이 단락이 마무리가 되는 단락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지금까지 말했던 것의 요약이기도 하고요. 조금 더 강조하여서 결론 짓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 9절의 결론적인 권면은 다른 사람, 형제라는 표현으로 이제 먼저 권면을 이어가는데요. 우리 8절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네 가지 권면이 이어지는데요. 먼저 네 가지 권면 이전에 마음을 같이 하라고 합니다. 한 마음을 품는 건 예수 믿는 사람의 그 필수적인 덕목이고 믿는 자들에게 필수적인 요청입니다. 이 반대되는 분열과 반목하는 이 모습들은 죄와 악의 기본적인 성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래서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한 마음을 품는 경우의 수는 내가 맞추거나 남이 맞추거나인데 우리 안에 은혜가 있으면 내가 맞추겠죠. 이제 이런 일들이 많아져야 서로 한 마음이 되어가는 게 더 쉬워질 것이고요. 성경에서 마음을 같이 하라는 요청은 같은 가치관, 같은 뜻, 같은 중심, 같은 마음, 이렇게 본질적인 것들이 같아지도록 요청하는 것인데 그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 같은 가치관, 같은 사랑을 함께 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살기 위해서도 자기를 내려놓는 자기 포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을 때 우리를 낮추고 낮춰서 마음을 같이 하고 또 하나가 되는 게 가능해지는 것인데, 빌립보서 2장의 바울도 빌립보 교인들에게 한마음 품으라고 권면할 때 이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기까지 낮추신 자기와 자기를 내려놓고 포기하는 겸손이다라는 것도 이야기를 하고요. 8절에 이어서 보시면 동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동정이라는 마음은 공감 못하면 생기지 않는 마음이에요. 공감에서 시작되는 마음인데요. 그래서 즐거워하는 자들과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주는 그런 삶은 공감의 마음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감정에 호응하고 이해하고 다른 사람의 필요에 공감해서 적극적으로 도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적용하는 권면이 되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즐거움과 아픔, 이것을 나의 즐거움과 아픔으로 느끼고 그것을 위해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도움이 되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를 한 지체 한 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고린도전서 12장 26절 말씀을 보시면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 동정이라는 마음은 이처럼 한 몸과 같이 공감되는 마음입니다. 첫 번째 권면과도 밀접하고 이어지는 권면이 하나가 되는 것. 근데 이 오늘 8절의 권면들을 보면 모든 권면들이 좀 연결성이 있고 밀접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라는 공통된 근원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어지는 형제 사랑도 그렇습니다. 형제 사랑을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먼저 형제 사랑은 우리의 근본적인 신앙의 증거가 됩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보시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형제 사랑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거짓 없는 진실한 형제 사랑을 할 수 있다면 그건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거짓 없는 형제 사랑에 대해서 베드로가 얘기할 때도 그 바로 직전에 구원에 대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증거가 형제 사랑이다 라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측면은 요한복음 13장 35절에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인데요. 우리가 사랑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가 예수 따르는 사람인 줄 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 제자인 걸 안다는 거죠. 베드로가 앞선 권면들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우리 이 땅의 제도, 또 고용하는 사람 가운데 우리가 종으로 살 때, 아니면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에게 선의의 태도를 선을 행하면서 살아갈 때 고난도 될 수 있고 어려움이 될 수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의 행실을 통해서 누군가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도 그렇게 된다라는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8절의 권면은 불쌍히 여기라인데요. 선한 사마리아인 생각나는 그 마음입니다. 겉으로만 믿는 사람들 다 지나갔고 진짜 믿음 가졌던 선한 사마리아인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습니다. 이러한 권면을 살아낸다는 건 우리 안에 근본적인 믿음이 진짜라는 증거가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정말 있구나 없구나를 증명하는 증거가 됩니다. 이어지는 마지막 권면은 겸손인데 이 겸손이 마지막에 등장하는 게 참 의미 있는 것 같아요. 겸손이 앞에 모든 권면들을 가능하게 하고 또 그 권면들을 살아내는 것이 겉으로만 드러나는 모습이 아니라 정말 진실해지도록 돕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겸손해야만 한마음 품을 수 있고 누구 동정할 수도 있고 불쌍히 여길 수도 있고 누군가 사랑할 수도 있게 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누구이구나 이 정체성을 알게 하는 것도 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앞에 권면들을 겸손이 가능하게 할 것이고요. 예수님을 통해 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겸손함으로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8절에 요청한 네 가지 권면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시고 공감해 주시고 죽기까지 사랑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셨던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은혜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먼저 본으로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직접 베푸신 이 은혜를 우리는 이제 이웃과 형제에게 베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9절에 이어지는 권면과 이 결론을 보시면 8, 9절의 권면들을 살아내면 결국 이건 우리의 복이 된다라는 얘기인데요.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던 말씀도 기억이 나는데요. 여기서 욕은 모욕입니다. 모욕당해도 견디기 힘든 수치를 당해도 도리어 복을 빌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어지는 그 뒷부분의 말씀을 먼저 보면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다. 이 부르심에 대한 것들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집중해야 되는데, 이것을 통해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는 믿음의 시각이 점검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번역으로 된 부분을 좀 먼저 읽어드리면 공동 번역에는 그렇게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을 받게 됩니다. 새 번역으로 읽어드리면 여러분으로 하여금 복을 상속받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두 가지 번역의 그 뉘앙스가 좀 다른데요. 하나는 축복이 결론인 것처럼 번역이 되고 하나는 부르심이 결론인 것처럼 번역이 돼요. 근데 뉘앙스는 다르고 결론 지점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어떻게 번역을 해도 너무 귀한 삶이고 귀한 도전입니다. 우리가 이웃과 형제에게 선을 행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러면서 손해도 보고 고난도 당하고 하지만 이게 우리의 부르심이기도 하고 이게 우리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얻는 길이기도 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는지 그래서 점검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베드로는 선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게 부르심이라고 말하고 있고 그게 축복된 인생이다, 축복받는 길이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선을 위해 당하는 고난, 우리의 삶의 현장 관계 속에서 이렇게 손해보고 죽어지는 그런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까를 먼저 점검해 보시고 또 그러한 삶이 또 우리의 축복으로 이어지는 길이다라는 확신과 소망도 우리가 품어야 할 것입니다. 다시 9절의 앞부분으로 좀 돌아가 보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어라. 이 9절에서 말하는 복의 기본적인 의미는 구원의 복을 포함한 영적인 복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나에게 악을 행하고 나를 욕하는 자, 나를 모욕하는 사람에게 영적인 복을 비는 겁니다. 구원의 복을 비는 거예요. 나에게 누가 악을 행하고 막 모욕을 행하는데, 아, 저 사람 예수 안 믿으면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구원 안 받았으면 구원 받았으면 좋겠다. 아, 아직 예수를 몰라서 저러는구나. 예수 믿었으면 좋겠다. 이 마음을 품는 거예요. 저는 여기가 엄청 도전이 되거든요. 이렇게 살았던 성경 인물 중에 하나를 떠올려 보면 예수님인데요. 예수님이면 우리가 좀 갭이 좀 넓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스데반도 있습니다. 스데반이 자기를 핍박하고 돌 던지는 자들에게 예수님처럼 얘기하죠. 예수님처럼 얘기하면서 그들의 구원을 걱정해요. 저들은 저들이 한 일을 모릅니다. 스데반의 기도의 대상, 스데반이 이렇게 걱정하면서 자기 모욕하는 사람에게 그들의 구원을 걱정했던 이 기도의 대상, 스데반을 핍박했던 사람 중에 하나, 이 기도를 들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바울입니다. 스데반이 자기를 모욕하는 정도가 아니라 자기를 죽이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영적인 복, 구원의 복을 빌었을 때 바울이 어떻게 되냐면 이 복을 받습니다. 9절의 이 앞부분에 이 도전이 정말 우리에게 도전이 되어서요. 이렇게 살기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뜨거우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뭔가 우리에게 악을 행하거나 우리에게 모욕을 행하는 자들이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이면 도리어 그들에게 영적인 복을 빌어줄 수 있는, 그게 우리가 영적인 복을 받았다는 증거, 축복의 증거가 되고 또 그게 우리의 부르심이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지는 10절, 12절은 그런 복된 삶에 대해서 이제 연결해서 계속 이야기하는 건데요. 9절에는 이것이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받은 구원의 복의 증거다, 이런 의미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을 위해 고난 당하는 것을 부르심으로 여기고 살면 그게 너희가 받은 영적인 구원의 복이다. 이게 9절이고요. 그리고 시편에 이런 말씀도 있지 않느냐라고 얘기하면서 10절로 앞에 이야기의 근거를 제시하는 거예요. 10절부터 12절까지는 시편의 인용입니다. 시편 34편 12절 16절을 베드로가 그대로 인용 안 하고요. 자기 말로 바꿔서 인용을 해요.
우리 10절, 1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10절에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예수 안에서의 좋은 날입니다. 그리고 8, 9절에 얘기했던 그런 믿음의 권면들, 이걸 살아가는 사람들, 그게 이 예수 안에서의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입니다. 8, 9절에 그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 땅의 어떤 상황에도 흔들림 없이 좋은 날 산다는 거예요. 주의 말씀대로 선을 행하고 살아가고 고난 가운데도 삶의 현장에서 어떠한 일에도 어떠한 사람을 만나도 도리어 복을 빌고 또 기쁨으로 여기고 살면 너무 당연하게 좋은 날 되는 겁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면 좋지 않은 날이 없는 거예요. 가난해도 그렇고 병들어도 이 땅에 고난이 찾아오고 핍박이 와도 좋은 날이 되어지는 것이고요. 이러한 삶의 태도로 좋은 날을 살아가는 사람은 입술의 말을 지킨다라는 얘기를 좀 강조하고 있고요. 11절에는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해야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11절의 권면을 보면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야 되는구나라는 믿음의 태도도 보입니다. 악에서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라 라는 이 적극성에 대한 얘기를 하고요. 11절의 뒷부분의 권면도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화평을 추구하는 것만 하지 말고 이걸 따르고 이루어내라는 겁니다. 적극적인 믿음의 태도도 이 구절 가운데 강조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 말씀 살아내는 것이 앞서 약속된 축복을 받는 길이기도 한 것이고, 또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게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찾아오시고 하나님을 우리가 가깝게 느끼며 살아가는 비결이다라는 겁니다. 12절인데요. 12절에 표현이 참 은혜가 되는 건 주님이 참 가깝게 느껴지는 표현들이에요. 주님의 눈과 주님의 귀라는 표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살아내고 또 베드로의 권면처럼 남을 위해 나를 내려놓고 손해보고 나에게 악을 행하고 모욕하는 자들에게도 복을 빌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그 현장에 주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눈, 주님의 귀가 우리와 가까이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눈과 귀가 우리를 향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권면들을 우리 인생의 구체적인 도전으로 삼아서 또 주님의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늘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또 우리의 믿음을 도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터전과 또 그 가운데 만나는 사람들, 또 여러 사건들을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나그네, 또 왕 같은 제사장, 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가지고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가운데서 어떤 상황이 있어도 선을 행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모욕을 모욕으로 갚지 않고 그들의 영혼을 위해 간구하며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 간구하는 저희들 심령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권면들이 우리 삶의 도전이 되어 또 성취되게 하시고 또 그 가운데 주님을 밀접하게 느끼며 살아가는 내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예물 드린 그 마음과 중심, 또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드려진 예물 주님의 나라를 위해 아름답게 사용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